예.
박영훈 기자의 지붕 뚫고 역주행곡.
예.
Go.
예, 오늘 소개할 곡은요.
그 정말 많은 그 뮤지션들에게 존경을 받는, 특히 그 인디 뮤지션들의 그 뮤지션이라고 불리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음,
우와.
오늘 그래서 그분의 곡을 갖고 왔는데
네.
음,
싱어송라이터이자 또 그 재즈 피아니스트 정원영 씨의 간단하게라는 곡입니다.
음,
아하.
예.
아하, 간단하게 참
예.
오.
좋은 표현인데 그 정원영 씨 하면 저희가 예전 그 이렇게 그 추억을 진매가면 이제 음악 방송 이제 엠씨 그리고 뭐 게스트로 이렇게 많이 나왔던 그 기억이 나는데
예.
네네.
진짜 반가운 이름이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 특히나 또 그 음악을 하는 분들에게는 더 유명한 분이기도 또 해요. 그 예전에 이적과 함께했던 그 긱스라는 그룹에서 리더 겸 또 키보디스트로 또 활동을 했었고요.
음,
그래서 뭐 좀 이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그 정원영은 사실 그 국내 밴드 음악의 좀 산 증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십 대 후반 때부터 밴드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쉼, 석기시대, 사랑과 평화, 위대한 탄생을 거쳐서 긱스, 슈퍼밴드 등에서 키보디스트로 활약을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국내 그 버클리 음대 출신 일 세대 뮤지션으로 구십삼 년 그 솔로 일 집 가버린 날들이 당시 좀 큰 음악적 반향을 좀 일으키면서 대중적으로 또 인기를 얻었고요. 그 현재는 이제 어반자카파 조현아, 손승연, 장재인 등을 배출한 대학의 그 실용음악과 교수로 재직 중이세요.
와. 아.
그래서 그 뮤지션들의 뮤지션이라는 애칭이 생긴 거기도 하죠.
네.
음,
그 정원영은 지금까지 그 정규 앨범 일곱 장과 그 정원영 밴드 앨범 두 장을 발매를 했는데 간단하게라는 곡은 그 정원영이 지난달 발매한 미니 앨범 그 우중간 밀어치기의 그 타이틀곡입니다.
아하,
제가 이 곡을 역주행곡으로 고른 이유는 그 정원영이 추구하는 음악 철학, 그리고 장르의 다양성이 함축된 곡이기 때문이에요. 그 보사노바 리듬의 팝과 발라드, 심지어 좀 클래식한 느낌까지 좀 들게 합니다. 그 곡의 제목도 가사도 무척이나 간결하지만 결코 뭐 이 곡을 만들면서 간단하게만 만들진
음,
음.
않았다라는 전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개인적으로 또 가수 이소라 씨가 이 곡을 부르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고요.
음,
어.
아무튼 그 외로움의 계절 가을에
음.
네.
정말 한번 꼭 들어보십시오. 진짜 추천합니다. 진짜.
아하.
예.
<laughs> 어, 궁금한데요.
어, 궁금한데요.
이렇게
예.
예, 예.
말씀하시니까. 네.
우중간 밀어치기 야구 선수인가요?
그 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구 관련된 또 뭐 용어도 뭐 앨범 안에 좀 많이 들어가고 있, 있더라고요.
어허. 좀 있어, 있어. 예,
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구나.
예. 음.
그래서 일단 뭐 뮤지션 뭐 정원영으로 오랜만에 이제 시청자들과 만나는 시간이 아닐까 한데 간단하게 곡에 대한 정원영 씨의 또 코멘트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네.
아, 좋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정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처음에 좀 이렇게 까다로운 멜로디를 만든 다음에 아, 멜로디가 까다로우니까 가사는 반대로 간단하게라는 가사로 써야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곡 쓸 때 뭐, 어, 어떤 곡들은 이렇게 좀 심각하게 이런저런 배경을 생각하지만 또 어떨 때는 곡을 쓸 때 그냥, 어, 좀 재밌게, 음, 특이하게 그렇게 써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쓸 때가 있어요. 간단하게라는 곡이 바로 그런 곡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말 꿈과 같은 일이 일어나서 이게 역주행이 된다면은 일단 박영훈 기자에게 감사를 드릴 거고 한턱을 쏘겠어요. 음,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은, 아, 벌어질 수 있을까요? 네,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무 기쁘겠죠? 정원영의 간단하게는 클래식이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들려질 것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제 바람입니다. 뮤지션의 정원영은 굉장히 자유롭고 장난기 있고, 네, 어, 네, 그냥 음악이라는 소리에 쑥 풍덩 들어가서 막, 네, 이렇게 저렇게 놀아요. 굉장히 자유롭고, 네, 모험심도 강하고요. 음악 안에서는. 그렇지만 학교에서 오랜 시간 지내다 보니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해줘야지 그게 효과가 있고, 아, 네, 그게 필요하고 그들이 그거를 쉽게 얻고, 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는 좀 더, 어, 루틴대로 따르려고 노력을 해요. 어떤 규칙을 두고서 어떤 루틴을 가지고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가을에 또 어떤 곡들이 써질 거예요, 아마. 그 곡을 가지고서 작업을 하고, 어, 그게 다 작업이 완성되면은 삼월에 냈던 테이블 세터, 그다음에 칠월에 나왔던 우중간 밀어치기, 이걸 합쳐서 여러분들에게 앨범을, 어, 선보이게 될 겁니다. 그게 가을, 아, 겨울이 될지 내년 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음, 네. 언제가 되었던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요. 실제로 이게 역주행이 된다면은 그거는 저만 기쁜 게 아니라 많은 음악인들에게, 어, 희망을 주는 일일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원영이었습니다.
진짜 반갑네요.
오, 진짜.
예, 매력 있죠. 예.
네, 너무 멋있으세요.
제 한도 내에서 보증서 드리고 싶네.
예.
예, 예.
<laughs>
네.
예, 사실 그,
아, 근데, 네.
음.
예, 뭐 육십 년생이세요, 정원영 씨가.
음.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지금 오십구 세세요.
오.
저는 진짜 제가 오늘 사실 이걸 준비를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자, 사실 그 모든 그 음악 프로들이 좀 음악적 다양성,
아, 어.
음.
그리고 또 많은 이런 뮤지션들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음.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뭐 예, 예나 지금이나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tbs, 그다음 팩트인스타 또 우리 피디님과 작가님들, 그리고 서울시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음. 아하. 에헤. 에헤.
진짜 이거는 정말 국가에서 상을 줘야 돼요.
어허.
진짜.
진짜 큰일 하고 계세요.
저 그렇게. 예.
예, 예, 예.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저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그 음악은 또 영원하다는 명언이 있는데 이런 마음으로 정말 열정을 갖고 음악을 하시니까 또 올 겨울에 또 팔, 정규 팔 집 앨범을 발매할 계획이라고 하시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허. 네네. 음흠. 음흠. 근데 이제 저도 이제 팩트인스타 하면서 이제 힘나는 게 뭐냐면 우리 그 또 김지영 기자가 원픽 한번 슬쩍 한번 건드려주고 박영훈 기자가 또 터치 한번 해주고 이러면 그 양반들이 잘 돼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런 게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네.